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 점 구 QAM 복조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된다, 이런, 이런 그 수신단 구조가 된다라는 거는 뭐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signal space로 projection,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가장 가까운 곳으로 detection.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뭐 그냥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음, 그러니까 이쪽 파트는 signal space로 projection 파트고요. 이쪽 파트는 그 maximum likelihood detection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ML detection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가까운 쪽으로 매핑해라. 왜냐하면 ML detection이 AWGN 채널에서는 뭐였냐면은 minimum Euclidean distance detection이 되니까 가까운 쪽으로 매핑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조가 나왔고, 그 다음에 그렇게 구조를 잡아줬을 때 어, 어떻게 확률을 계산하느냐 그죠? 그러니까 symbol error probability를. 그래서 쭉 유도를 했었고, 지금은 이제 카테고리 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테고리 삼는 지금 보면은 맨 그, 그 맨 끝에 모서리 코너 쪽에 있는 그러한 심볼인데요. 그 심볼을 보낼 때의 에러 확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시면은 얘를 보냈다라고 치면은 그, 그러니까 union bound를 치면 얘를 보낼 때의 그 union bound는 투큐가 되겠죠. 이거 아니면 이쪽으로 보내면 다 이제 에러가 되니까요. 투큐하고 오버랩 되는 건 하나밖에 없죠. 그죠? 여기만 오버랩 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쓰리 카테고리에 있는 심볼을 보낼 때의 에러 확률은 투큐 마이너스 Q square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Q square는 뭐 무시해도 될 만큼 좀 작긴 합니다. Q보다는. 왜냐하면 Q 값이 지금 그 확률 값이기 때문에 좀 작거든요. 그래서 제곱하면 더 작아지니까 그래서 투큐로 이렇게 그냥 approximation 해도 뭐 가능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 수식은 이제 어 이걸 대입해서 이제 적은 건데, 이거 왜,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나온 거는 이제 뭐냐면 지금 카테고리 일에 있는 심볼은 네 개고요. 카테고리 이에 있는 심볼은 여덟 개, 음, 카테고리 삼에 있는 심볼이 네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인 symbol error probability를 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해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뭐 이 뒤에 부분은 무시할 수도 있고 뭐 무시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값이 필요하면은 쓰면 되는 거고요. 실제로 그래프를 그릴 때 특히나 high 에스엔알에서, 즉 이 ES over 엔제로 값이 굉장히 클 때는 사실은 이 값들은 굉장히 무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작기 때문에요. 제곱하면은 뭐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QAM 복조를 우리가 할 때 음, symbol error probability를 한번 그려보면 일단 가로축하고 세로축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가로축은 어, EB over 엔 제로, 그래서 SNR per bit이 되고 세로축은 지금 symbol error probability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큐에이엠의 symbol error 그 rate를 한번 그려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은 어, 여기서는 지금 뭐 얘네들끼리의 그러니까 M, M을 증가시켰을 때 얼마만큼 뭐 dB 차이가 나느냐 그걸 본다기보다는 오히려 어, M이 커짐에 따라서 좋아지는지 나빠지는지 한번 보면요. M이 커짐에 따라서 예상대로 어떻게 됩니까? 에스에이알이 symbol rate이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결국 성능이 별로 좋지 않아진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을 할 때 M을 키우면 그 점들끼리 어떻게 돼요? 네, 달라붙죠. 네, 달라붙기 때문에 아, 왜냐하면 이게 그 이비라는 게 그 어떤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제곱의 평균 뭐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게 이에스이긴 합니다만 어찌됐건 그렇더라도 음, 우리가 정보를 보내기 위해서 one bit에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썼느냐, 그게 바로 이제 이비의 개념인데 어, one bit를 보내기 위해서 쓴 에너지가 고정되어 있을 때 많이 보내게 되면 어, symbol error가 커지는 것이 맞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똑같은 에너지에서 이 육십사라는 거는 뭡니까? 이게 데이터를 굉장히 빨리 보내는 거거든요. 네, 데이터를 굉장히 빨리 보내는 거니까 당연히 어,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오류가 많이 생긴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데이터를 빨리 보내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당연히 예, 오류가 안 생기려면 뭐 이비를 증가시키는 방법, 아니면 다음 챕터에서 배울 우리가 error correction code, 그러니까 부호 이론을 어, 부호 이론에서 배우는 뭐 error correction code 같은 걸 사용을 해가지고 그 demodulation process에서 걸러지지 않은 그러한 에러들을 우리가 또는 뭐 그때 발생한 에러들을 correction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챕터 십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챕터 십일에서 살펴볼 것은 정보 이론하고 부호 이론인데요. 정보 이론은 이제 영어로는 information theory고요. 어, 부호 이론은 coding theory입니다. 그래서 어, 각각 대학원에서 한 과목으로 다루고요. 뭐 심할 경우에는 두 학기 내내 예, 정보이론 일, 정보이론 이 뭐 이런 식으로 다루기도 합니다만 어, 이번 코스에서는 그냥 한 챕터로 간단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목차를 보시면 어, 맨 처음에 Entropy라는 개념을 이제 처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joint Entropy, 그 다음에 conditional Entropy 이런 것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channel capacity, 그 다음에 data compression, 어, 특별히 어, 허프만 코드에 대해서 일단은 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block code, 그래서 뭐 칠십사 Hamming code, 그러니까 칠십사 Hamming code나 뭐 repetition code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그다음에 generator matrix와 parity check matrix, 그다음에 어, standard array에 의한 그 decoding 기법, 그다음에 convolutional code와 비터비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섹션으로 십일 점 일 엔트로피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엔트로피를 이제 처음 이런 개념을 이야기한 사람은 어, 셰넌, 클로드 셰넌이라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셰넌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그 Mathematical Theory of Communication이라는 논문, 뭐 통신에서는 뭐 landmark paper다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한 contribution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확률 변수, 그러니까 개념을 한번 살펴보시면, 그러니까 셰넌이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살펴보시면 음, random variable x가 있을 때 random variable x 엔트로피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정의를 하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그것에 물론 지금 이, 이 확률 변수는 물론 뭐 continuous인 경우에도 사실 뒤에 이제 뭐 어, 좀 어려운 레벨로 가면은 이제 더 배우 differential entropy로 배우긴 합니다만 지금 어, 이 챕터에서는 챕터 일레븐에서는 그냥 discrete random variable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iscrete random variable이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것이 피엠에프겠죠? 피디에프가 아니고 네, 확률 값입니다. 그래서 어, 피엠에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마이너스의 피엠에프에 그다음에 곱하기 log base 투의 PMF 값, 그래서 이걸 더해준 거, 그것을 우리가 엔트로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log base 투에 그러면 p분의 일이라는 것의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어, log base 투에 p분의 일을 p에 따라서 그려보면 p가 이제 영부터 일 사이일 때 한번 그려본 겁니다. 뭐 계속 그리면 안 되고요. 네, 계속 그리는 건 이제 필요가 없고 네, 의미가 없고 p가 더 뭐 클 때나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영부터 일 사이일 때 p는 이제 뭐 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확률에 따라서 log base 투의 p분의 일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면 어, 확률이 일일 경우에는 이게 영이 되죠. 그리고 확률이 영일수록 굉장히 큰 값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이 내일 해가 뜬다라는 것을 나한테 이제 정보로 줬다라는 거죠. 정보로 주면은 내일 해가 뜬다. 정보가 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정보가 없죠. 그렇죠? 네, 정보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네, 그 사건은 확률이 일인 사건이죠. 네, 그러니까 확률이 일인 사건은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셰넌이 한 일은 뭐 뒤에 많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정보를 quantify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를 그냥 사람들이 정보, 어떤 것은 중요한 정보, 뭐 어떤 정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보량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이걸 수학으로 돌려버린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은 정보가 많고 어떤 것은 정보가 적고 네, 그것을 정의한 겁니다.
그래서 셰넌의 이 아이디어는 뭐냐면 어, 확률이 일에 가까우면 그러한 말은 그러한 정보는 어, 정보량이 없다라는 거죠. 내일 해가 뜬다라거나 뭐 이런 건 정보량이 없어요. 근데 누군가 나한테 내일 비가 온다 이런 거 가르쳐 주면 그건 굉장한 정보를 가르쳐 준 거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비가 올지 안 올지 우리가 모르죠. 네. 그리고 비 올 확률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정보라는 것이 굉장히 그 그러니까 정보량은 결국은 uncertainty, 그러니까 우리 불확실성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게 이제 셰넌의 생각이었고, 그래서 잡은 함수가 이겁니다. 보면은 확률이 영에 가까울수록 굉장히 큰 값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확률이 일이면 이 값은 그냥 영이에요. 즉 정보량이 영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보면은 지금 왜 이게 log base 투에 p분의 일이냐면 여기 마이너스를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가 이제 요 오른쪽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로그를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앞에 보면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버리면 log base 투에 px i분의 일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게 뭔지 금방 보입니다. Entropy는 뭡니까? 예, log base 투에 p분의 일 요것의 평균값 같은 거죠. 왜냐하면 이 피엠에프로 이렇게 곱해가지고 averaging 해버렸으니까. 한번 뭐 예를 들어보죠. 다음과 같은 피엠에프를 갖는, 이건 지금 이 PMF 보면은 예, 베르누이 random variable이죠. 그래서 베르누이 random variable x가 있을 때 그것에 한번 어, Entropy를 한번 구해봐라 하는 건데요. 수식을 살펴보시면 h of x에 마이너스에 뭐 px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m은 지금 두 개밖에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베르누이 random variable이니까 가질 수 있는 그 숫자가 영 또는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마이너스 p log base 투 p, 그 다음에 여기서 일 마이너스 p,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된다. 된, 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베르누이, 베르누이 random variable은 일반적으로 저기 음, 파라미터가 하나밖에 없죠. p. 그렇죠? 예. 이게 동전 던지기에서 파생된 random variable이죠. 어찌됐건. 그래서 베르누이 확률 변수 Entropy를 우리가 많은 경우에 h of x인데 그냥 h of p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파라미터가 예, p밖에 없죠. 바뀔 수 있는 게 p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binary entropy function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binary entropy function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분의 일일 때 binary entropy function이 굉장히 크고요. 어, 영이나 일일 때는 binary entropy function의 값이 영이 돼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되냐면 이 Entropy라는 것은 즉 평균적인 정보량입니다. average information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고 또는 average uncertainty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uncertainty라는 건 이제 불확실성을 얘기를 하는 거죠. 또는 뭐 어, Average surprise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내가 이게 정보를 전달했을 때 상대방이 얼마나 놀라느냐, 그 놀라는 정도, surprise, 네, 그거를 Entropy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한테 내일은 해가 뜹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하나도 안 놀래죠. 그러니까 따라서 Entropy가 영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이거 동전 던지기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동전을 던지는데 average, average surprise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평균적으로 어, one bit의 어떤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에서 이게 앞면이다 또는 뒷면이다 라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P가 일이에요. 그게 뭐죠? 예, 맨날 앞면만 나오는 동전. 뭐 배트맨에서 나왔던 것 같은. 예. 그러면은 맨날 앞면만 나오는 동전은 정보를 전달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맨날 일인데 그게 정보가 아닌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일 때, P가 일일 때는 정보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P가 영이도 영이더라도 정보가 없죠. 왜냐하면 맨날 뒷면만 나오니까 그것은 정보를 전달할 수가 없죠. 평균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보시면은 그 앞면 나올 확률과 뒷면 나올 확률이 같은 그러한 동전이 평균적으로 가장 많은 information을 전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Entropy 가지고도, Entropy라는 우리가 새롭게 정의된 양을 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예제인데요. 어떤 random variable의 피엠에프가, 그러니까 여기서 다루는 건 이 챕터, 그러니까 이 책 내에서 어, 또는 뭐 이 강의 내내 그 여기서는 이제 discrete random variable만 다룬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피엠에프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x라는 값이 A 또는 B 또는 C를 가지고 어, A, B, C는 뭐 어떤 숫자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뭐 적당히 뭐 음, 그러니까 약간 사, 사실은 이제 약간 random variable이라고 부르기는 뭐, 뭐, 이게 숫자 정해져 있지 않긴 한데 뭐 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임의의 숫자고요. A, B, C가 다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이게 뭐 백, 영, 뭐 마이너스 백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상관없습니다. 뭐 백, 이백, 삼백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A, B, C가 A가 백, B가 백, 아, B가 이백, 뭐 C가 삼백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네. 어찌됐건 이러한 피엠에프를 가질 때 어, 이러한 확률 변수가 있을 때 그것의 Entropy를 구하여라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분포의 함수지 Entropy는 이 값이 뭐 일, 이, 삼이던 백, 이백, 삼백이던 달라지지 않아요. 중요한 건 평균 값은 달라지죠. 그렇죠? 네, 평균 값은 달라지는데 이게 A, B, C가 일, 이, 삼일 때하고 백, 이백, 삼백일 때하고 평균은 다르죠. 당연히. 그렇지만 Entropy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대입을 해봐서 계산을 하면 이 수식이니까요. Entropy 수식을 계산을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앞부분은 피엠에프고요. 여기 log base 투, 여기 뒷부분에 이게 항상 역수를 써주면 돼요. 계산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역수. 그러니까 아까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었죠. 이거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버리면 로그 안에서는 역수가 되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되고 단위는 어, 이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심볼이라고 보면 이 x라는 random variable 하나의 심볼이라고 보면 bits per symbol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면 h of x의 Entropy가 이분의 삼이다. 이것의 의미는 우리가 이러한 심볼을 하나 보낼 때 셋 중에 하나죠. 그죠? 예. 그러니까 three-ary라고 해야 되나요? 셋 중에 하나의 어떤 심볼을 보내는데 어, A를 보낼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B를 보낼 확률 뭐 사분의 일, 뭐 C를 보낼 확률 사분의 일인 어떤 심볼을 우리가 하나 받아요. 그러면 우리가 평균적으로 얼마나 놀라느냐? 어, 이분의 삼만큼 놀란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정보가 정확하게 이분의 삼 bits per symbol이다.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평균적으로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A를 받았을 때 놀라겠습니까? B를 받았을 때 놀라겠습니까? 네, B를 받았을 때 놀라겠죠. 왜? 냐 하면은 아, B가 확률이 작으니까요. 그죠? 확률이 작은 게 오면은 놀라잖아요. 그죠? 확률이 큰 게 오면 하나도 안 놀라고, 그러니까 나한테 해가 뜬다고 하면 하나도 놀라지 않는 것처럼 생각을 해보면 평균적으로 이분의 삼만큼 놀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Entropy의 개념, 즉 그 average information 또는 average uncertainty 또는 average surprise로 해석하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